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내용들은 사실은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적용 한번 해보는 연습들을 이제 할 겁니다. 근데 뭐 아까 했던 내용들이 다예요. 그게 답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이 내용들 보는데요. 우선 이런 문제를 풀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몰수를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몰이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따로따로 하나하나 몇 개 사왔다 이렇게 안 물어보거든. 세 타스를 사왔을 때 그 안에 몇 자루가 들어있느냐, 아니면 그 몇 자루 들어있는 거에 질량은 얼마냐, 그때 그 개의 부피는 얼마냐, 계속 개수, 실제 개수와 질량, 실제 질량, 그다음에 실제 부피 이런 거 물어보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몰수를 구하는 게 핵심입니다. 내가 실제로 얼마큼 사왔느냐. 잘 봐봐요. 지금 보면 이게 20도씨 1기압에서 기체 뭐 1몰의 부피가 24리터예요. 이건 주어진단 말이야. 응? 그래서 0도씨 1기압은 22.4리터고 그 다음에 20도씨 1기압은 24리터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외워질 텐데, 즉 1.5리터가 규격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게 24리터야. 그런데 지금 현재 6리터 있네? 그럼 내가 몇 리터 사온 거야? 쉽게 말하면. 만약에 이게 24리터가 규격인데 48리터 있어. 그러면 페트병 2개 사온 거죠? 근데 이거는 봐봐. 24인데 그 중에 6을 사왔으니까 4분의 1개 사온 거야. 4분의 1개. 즉 4분의 1몰을 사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CO2 4분의 1몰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만약에 이게 12자루가 있었다 그러면 얘는 지금 CO2가 몇 개 들어있는 거예요? 3개 사온 거예요. 3개 들어있는 거예요. 12자루 중에서 4분의 1 사왔으니까 3개 들어있다. 이게 뭐가 어렵냐고. 자, 얘는 1몰이 그대로 있어요. 그럼 여기는 6.02 10의 23승개 있겠죠? 12개 들어있는 거예요. H2O 분자가. 자, 얘 볼게요. 얘는 몇 몰 사왔냐? 얘 분자량을 계산해 봐야 되겠지. 자, 얘 한 타스에, 그쵸? 한 타스의 질량이 규격화된 질량이 얼마냐면, 여기 하나가 12짜리인데 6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1짜리가 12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16짜리가 6개 들어있습니다. 그럼 요거 72에다가, 뭐 이렇게 복잡해. 72에다가 12에다가 66에 36에다가 6, 96. 그러면은 4에다가 8하고 180이네요. 180. 얘 한 타스는 180이에요. 질량이. 되겠죠? 그런데 45가 지금 내가 사온 게 45야. 그럼 한 타스가 180인데 그 중에 45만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얘도 4분의 1몰을 사온 거네요. 됐죠? 요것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 헷갈리죠? 갑자기 나누니까. 만약에 이게 180인데 360g이라고 한번 해봐. 360g. 그러면 하나 규격화되어 있는 게 180인데 360 샀으면 두 개 사왔네? 이런 건 바로바로 나오잖아. 그 얘기거든요. 됐죠? 자, 요거 한번 선생님이 또 예를 들어볼게요. 24리터 케이스라는 건 규격화되어 있어요. 거기에 연필이 12개 들어있는 거를 한 타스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선생님이 타스랑 뭐를 계속 섞어서 얘기하는데 괜찮아요.
몰하고 타스를 그냥 녹여버리세요. 똑같은 거로 생각하라고. 그냥 몰을 타스라고 얘기하면 아 12개, 몰을 그냥 타스를 몰이라고 얘기하면 아 6.92 10 23승개구나. 근데 그걸 똑같이 생각하라는 얘기야. 그런 개념이 잡힌다니까. 그래서 얘는 24리터에 12개가 들어있는데 그게 한 타스라고 얘기하죠. 아 6리터 아래 6리터. 그럼 4분의 1 아니야. 그럼 12개가 아니라 3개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 얘기예요. 그래서 4분의 1몰이기 때문에 3개 들어있다. 이 얘기고. 자, 사인펜 한 타스. 달을 한번 볼게요. 사인펜 한 타스의 질량은 어떻게 되냐면 180g인데 내가 지금 45g을 사왔다니까? 그럼 이거에 비해서 4분의 1개 사왔기 때문에 개수는 몇 개? 12개에서 4분의 1개니까 3개 사온 거야. 3개. 개수로는. 연필 한 타스를 사온 게 아니고 연필 4분의 1 타스를 사왔다는 얘기는 12개를 다 사온 게 아니라 3개만 사왔다. 그 얘기예요. 뭐가 어렵냐고. 됐죠? 좋습니다. 자, 1번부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가와다에 들어있는 전체 중요한 거 원자수를 물어봤어요. 분자수는 어떻게 돼요? 분자수는 요거 4분의 1 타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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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4분의 1 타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원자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네들의 구성 성분을 다 따져봐야 된다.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필이 총 12자루가 있어. 이렇게 연필 12자루가 있어. 그럼 구성 성분도 연필은 단 하나의 어떤 몸체로 돼 있다면 12개예요. 그런데 볼펜도 12자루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앞뚜껑 뒷뚜껑이 있어. 그럼 얘네들 구성 성분을 얘기하면 전체 볼펜은 12개지만 이 12개를 다시 나눠보게 되면 본체도 12개, 앞뚜껑 12개, 뒷뚜껑도 12개 들어있다 이겠죠. 그래서 얘네들 구성 성분은 총 36개다. 그 얘기야, 원자는. 그럼 봐봐요. 얘는 CO2라는 애가 4분의 1몰 있죠. C도 4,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CO2, 요게 본체, 앞뚜껑, 뒷뚜껑 두 개야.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12개가 있다고. 앞뚜껑 12개가 있는데 그럼 여기 있는 본체가 12개 있고 앞뚜껑 하나, 뒷뚜껑 하나 12개, 12개씩 있으니까 어떻게 돼? 36개 있는 거랑 똑같이 얘 4분의 1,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4분의 1몰 있죠? 얘도 4분의 1몰 있고 얘도 4분의 1몰 있고 얘가 두 개니까 얘도 4분의 1몰이니까 총 4분의 3몰이란 얘기예요. 되겠죠? 그럼 얘 봐봐요. 얘는 웃기지? 구성 성분 너무 많지? 얘 자체가 전체적으로 4분의 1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얘는 어떻게 돼? 4분의 1몰씩 6개 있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좀 계산을 좀 해볼게요. 4분의 1몰씩 6개 있고 요 녀석은 전체적으로 4분의 1몰에 본체에 12개 있고 그리고 요것도 4분의 1몰에 뒷뚜껑 6개 있다 얘기야.
그러면 4분의 1에다가 총 2개 더하면 12, 12, 24죠. 그쵸? 그걸 요걸 나눠주니까 총 6몰이 있는 겁니다. 6몰. 6몰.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와다의 C의 원자 수비를 물어봤어요. 자, 가 같은 경우는 C가 어떻게 돼? 4분의 1몰 있죠. 그러니까 몰이라는 것도 그냥 개라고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몰개라고 하거든요. 개수야, 개수. 단지 12개를 묶어서 그냥 한 개, 두 개 세는 것처럼 이 몰이라는 게 개수라고. 지금 여기 개수 물어봤단 말이야. 얘가 4분의 1개 있는데 그때 얘는 4분의 1개 있단 말이야. 그래서 4분의 1몰이 있어요. 4분의 1몰. 근데 여기 있는 C는 이 전체가 4분의 1몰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얘가 또 6개가 있지. 여기 6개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4분의 1개 중에서도 6개가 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약분하면 1대 6이 나오잖아요. 됐죠? 자, 나와다의 H의 원자 수비. 이거 개수 물어보는 거야. 얘는 1몰 있죠. 그렇죠? 한 타스 있는데 H가 2개 있어요. 한 타스에 2개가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4분의 1 타스에 H가 몇 개 들어있냐면 얼마? 그렇지. 12개가 들어있단 말이야. 그럼 2대 3이 되겠지. 2대 3. 이렇게. 말장난이야. 원자수 물어보고 분자수 물어보고 다 말장난. 자, 가와나의 1g에 들어있는 O의 원자수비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요 3번 문제는 아까 다른 거에 비해서 한 두 번 정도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1g이라는 새로운 기준 안에 실제 얘네들이 얼마만큼 비율로 들어있느냐. 그리고 원자를 물어봤거든. 그것도 O라는 특수한 원자의 비를 물어봤어. 분자면 그냥 거기에 몇 몰만 구하면 몇 개씩 들어있다 이렇게 끝내버리면 되는데 거기에 구성 원소까지도 우리가 나눠봐야 되죠. 그렇죠? 그럼 한번 봐봐요. 실제 얘가 얼마만큼 들어있는지 살펴봐야 되는데 가 같은 경우는 CO2가 1몰개가 있으면 한 타스가 있을 때 그때 질량을 재면은 얼마가 돼야 돼? 요게 10이고 16에다 2 곱하면은 이 분자량이 어떻게 됩니까? 44죠. 44g이 돼야 돼요. 됐죠? 그런데 이게 뭐야? 4분의 1몰이 있다는 거 우리가 구했잖아. 즉 우리가 얼마큼 원래 얘를 한 타스 사오면 44g이 돼야 되는데 4분의 1만 사왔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현재 11g이지. 11g을 있는 거야. 그러면 1g 안에는 얼마만큼 비율로 들어있어? 11분의 1g, 그러니까 11분의 1만큼의 비율로 들어있어요. 자, 문제는 O의 원자수 비야. 여 안에는 C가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O가 두 개 들어있는 비율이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O에 대한 비율은 자, 요 그램 수에서 결과적으로 얼마나? 얘는 4분의 1몰씩에 몇 개? 두 개 해당하는 게 들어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요걸 하게 되면 22분의 1이라는 게 나와요. 22분의 1, 요 부분이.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나에 있는 1g에 있는 원자수 비를 한번, 나 같은 경우는 1몰이 들어있잖아. 1몰. 그렇다면은 H2O 1몰개를 사오게 되면 얼마냐면 요거 2에다가 요게 16이니까 18g이 된다고. 전체 지금 18g을 가지고 있는데 1g 안에 규격을 뒀단 말이야. 그럼 1g 안에는 18분의 1만큼 들어있겠죠.
됐죠? 맞아요? 거기에 1몰당 얘가 O는, 수소는 두 개가 들어있지만 O는 한 개만 들어있지. 요 안에 수소가 한, 아, 저기 뭐야, 산소가 한 개 들어있으니까 얘는 요 값이 어떻게 되냐면 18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봐봐요. 22대 1과 18대 1이기 때문에 양보 엇갈려서 곱해주면 9대 11이 되죠. 요겁니다.